두산 베어스의 진야곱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자, 어제 호투가 이제는 좀 실감이 많이 날 것 같거든요. 어떤가요?
예, 어제는 아무래도 너무 계속 경기 내내 긴장하고 그래가지고 집에 가서 그냥 피곤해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잠들었는데요. 오늘 나오고 보니까 어제 푹 자서 그런지 몸도 개운하고 마음도 뭐 결과적으로 경기가 좋게 잘 끝나가지고 마음도 후련했던 것 같습니다. 예, 아무래도 저 개인적으로 최장 이닝이었기 때문에 계속 던질, 던지면서 던지면 던질수록 기록이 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욕심은 났었는데 손가락에 좀 미세하게 물집이 잡혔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코치님이 이제 좀 무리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예, 저도 그냥 코치님 말씀 따라서 내려오게 됐습니다. 예, 아무래도 사사구를 가장 적게 내준 거, 예, 그게 뭐 제가 경기마다 거의 세 개 이상씩의 사사구가 있었는데 그게 뭐 결국에는 나중에 다 안 좋은 결과로 이어졌었거든요. 근데 어제 사사구를 가장 적게 내준 것이 뭐 개인적으로 가장 오랜 이닝 던지게 될 수 있었던 원동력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, 처음에는 좀 긴장이 됐었는데요. 아무래도 긴, 이렇게 중간중간 야수들 호수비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또 상대 에이스 투수를 상대로 많은 점수를 내줘서 경기 이렇게 이닝을 거듭할수록 좀 이렇게 저도 심, 심적으로 많이 편, 편안해졌던 것 같아요. 예, 뭐 어제 경기도 경기지만 앞으로 이제 겨, 앞으로 이제 남은 경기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. 앞으로도 이제 기복 있는 모습 없이 최대한 꾸준히 좋은 결과 낼 수 있도록 예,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